네, 안녕하세요. 대방종합사회복지관 생활요가 강사 임민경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공을 이용한 근력 및 스트레칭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은 꼭 해주시고요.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천천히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자, 손깍지 껴서 위로 쭉 밀어주세요. 자, 손바닥으로 벽 밀듯이 쭉 밀어서 천천히 오른쪽. 자, 올라와서 자, 왼쪽. 올라와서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팔 전체 풀어줄 수 있게끔 쭉 다시 한번 밀어서 왼쪽. 천천히 풀어서 내려와 주시고 어깨 위에 손 올려주시고 천천히 팔꿈치로 원 그려주신다는 느낌으로 다섯 번, 넷, 다섯. 천천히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관절 충분히 풀어줄게요. 한 손 들어서 반대쪽으로 팔꿈치 잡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풀고. 자, 준비 운동 하지 않으면 다칠 수 있으니까 손목 발목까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팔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깍지 껴서 위로 쭉 밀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오른쪽 스트레치. 정면. 자, 왼쪽. 천천히 올라와서 허리 쭉 펼쳐주시고 배 힘, 척추 힘 주면서 천천히 앞으로 내려갔다가 정면 다시 둘, 다섯 번 반, 반복할게요. 또 셋, 자, 넷, 자, 다섯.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고 이번에는 방금 동작에 이어서 자, 앞으로 내려왔다가 허리 힘 주면서 옆으로 다시 정면, 반대쪽 천천히 올라와서 위로 쭉. 배, 척추 힘 강화해주는 운동이에요. 허리 쭉 펼쳐주시고 다시 한번 내려와서 오른쪽 정면, 또 왼쪽 정면 위로 쭉. 이때 팔꿈치는 굽혀주시면 안 돼요. 쭉 펴주세요. 다시 한번 더 세 세트 할게요. 하나, 오른쪽, 왼쪽 올라와서 쭉. 자, 둘, 오른쪽, 왼쪽 쭉. 마지막 하나, 둘, 위로 쭉 천천히 풀어서. 자, 팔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툴툴툴툴 털어서 풀어주시고 손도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이번에는 하체를 강화할 수 있는 공을 이용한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무릎은 어깨 넓이로 먼저 펼쳐주시고요. 자, 이때 골반 아래 무릎이 돼 있는지 그거 먼저 체크하시고, 자, 공은 아까처럼 손 앞으로. 그 상태로 천천히 스쿼트랑 비슷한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활동이에요. 천천히 공을 잡은 손은 어깨, 딱 어깨랑 평행하게끔 천천히 그 상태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았다가 다시 올라와서 엉덩이의 힘을, 괄약근을 꽉 조여주시면 돼요. 십 회 진행할게요. 자, 준비. 자, 하나, 엉덩이 꽉 조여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준비. 자, 하나, 엉덩이 꽉 조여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이번에는 공을 이용해서 척추 근력 및 엉덩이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엎드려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발 사이에 공을 끼워주세요. 그 상태로 손은 가슴 앞에 짚어주시고요. 발 사이에 공 잡아서 발을 이용해서 공을 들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가고 또 한 세트 더 진행할 건데요. 발 사이에 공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잘 꽉 잡아주시고 허리 완전 시선을 정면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유지. 마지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요.
이렇게 활동 진행해주시면 척추를 충분히 풀어주셔야 돼서 자, 코브라 활동 진행할게요. 가슴 옆에 손 놔둬주시고 자, 가슴 위로 쭉 끌어당겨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마지막은 아기 자세로 해가지고 척추 충분히 풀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천천히 자, 쭉 눌러주세요. 무릎은 굽혀진 상태에서 척추를 충분히 풀어주시고 열 번만 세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자, 손깍지 껴서 위로 쭉 밀어주세요. 자, 손바닥으로 벽 밀듯이 쭉 밀어서 천천히 오른쪽. 자, 올라와서 자, 왼쪽. 올라와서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팔 전체 풀어줄 수 있게끔 쭉 다시 한번 밀어서 왼쪽. 천천히 풀어서 내려와 주시고 어깨 위에 손 올려주시고 천천히 팔꿈치로 원 그려주신다는 느낌으로 다섯 번, 넷, 다섯. 천천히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관절 충분히 풀어줄게요. 한 손 들어서 반대쪽으로 팔꿈치 잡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풀고 자, 준비 운동 하지 않으면 다칠 수 있으니까 손목 발목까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팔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깍지 껴서 위로 쭉 밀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오른쪽 스트레치. 정면. 자, 왼쪽. 천천히 올라와서 허리 쭉 펼쳐주시고 배 힘, 척추 힘 주면서 천천히 앞으로 내려갔다가 정면 다시 둘, 다섯 번 반, 반복할게요. 또 셋, 자, 넷, 자, 다섯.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고 이번에는 방금 동작에 이어서 자, 앞으로 내려왔다가 허리 힘 주면서 옆으로 다시 정면, 반대쪽 천천히 올라와서 위로 쭉. 배, 척추 힘 강화해주는 운동이에요. 허리 쭉 펼쳐주시고 다시 한번 내려와서 오른쪽 정면, 또 왼쪽 정면, 위로 쭉. 이때 팔꿈치는 굽혀주시면 안 돼요. 쭉 펴주세요. 다시 한번 더 세 세트 할게요. 하나, 오른쪽, 왼쪽 올라와서 쭉. 자, 둘, 오른쪽, 왼쪽, 쭉. 마지막 하나, 둘, 위로 쭉. 천천히 풀어서. 자, 팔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툴툴툴툴 털어서 풀어주시고 손도 탈탈탈탈 털어주세요.